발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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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리가 나게끔 씻으라고.
안녕하십니까, 중낙계 이과장입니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와이프 출장 갔을 때 애들 밥을 좀 부실하게 먹였더니 와이프가 요리를 알려준다.
일단 준이가 좋아하는 소세지 야채 볶음이랑 준서가 좋아하는 된장국.
응. 응. 뭔가 수상한데 또 나한테 음식 알려주고 나한테 맨날 음식 하라는 거 아니야? 뭔가 수상해.
아, 출장 또 가려고. 일단 나를 따라와.
응.
컨텐츠 하나 뽑아줄게.
뭔 컨텐츠야, 컨텐츠는. 아휴, 인생이 컨텐츠야. 여보, 이 잠바 좀 <laughs> 오늘따라 등치가 더 커 보이네.
네. 출장에서 맛있는 거 찌개도 팽이버섯.
집에서 이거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것도?
어, 된장.
아, 파프리카. 어.
파프리카.
응?
비씨카드 결제 시 각 팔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축수산 코너에서는 캐나다산 냉장 삼겹살, 목심구이 육백 그램을 각 만 팔백 원, 미국산 엘에이씨 갈비 일 점 이 킬로그램을 케이비공이 비씨카드 결제 시 삼만 삼천팔백 원, 미국산 갈비살, 스마살 결제 시 각 만 이천오백 원, 양양 칼집구이 일 점 오
왜? 빼.
어?
빼.
킬로그램을 이천구백 원.
왜? 아이고.
빨리 해. 애들 음식 얼마 안 남았다고.
어? 아, 뭐 지금 안 잤어. <laughs> 아.
이걸로 껍질 까면 돼.
아, 쉽네.
그래, 쉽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까지네.
그럼.
됐잖아. 이게 뭐, 꼬, 꼬다리 잘라?
음. 저기. 아, 그걸 왜 가위로 해, 칼로.
왜? 어? 어?
그 위아래 꼬다리를 잘라. 칼로. 아니, 그, 거기 썩은 거나 멍든 부분 그런 거는 가, 칼로 살짝 도려내.
아, 야, 알았어, 알았어.
잘하네.
잘한다는 만큼지.
저기 자금성에 취직하면 되겠다. 옷 좀 갈아입고 하지, 그거를.
아, 그래요. 옷, 옷도 갈아입고 해야 되겠다.
옷도 한 벌밖에 없으면서.
치마를 안 해봐.
뭐해?
어? 앞치마. 꼬다리, 꼬다리 잘라? 이거?
아니. 어, 물!
아, 아니, 아니. 바지락 까서 찬물에 담가놓으라고?
바지락을 까. 응. 찬물로 바락바락 씻어.
아. 바지락이니까 바락바락. 어.
어, 바락바락 씻어.
찬물로 바락바락 씻겠습니다. 어, 미안. 아, 흘렸어.
그 술렁술렁이도
막, 어떻게 해야 돼? 해봐, 한번 해봐.
바락바락 소리가 나지? 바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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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락 이렇게 소리가 나게끔 씻으라고.
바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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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락.
그렇지, 그렇지.
응.
그렇게 바락바락 소리가.
그 아까, 아까, 아까 이렇게 했는데 뭐.
아, 그렇게 안 했어, 아까는.
간격은 일 센티미터 미만.
나는 진짜 생각해보면 칼질을 해본 적이 없어.
잘하네.
어?
진짜 잘해.
시켜 먹으려고.
빨리. 뭘 시켜 먹어요? 어, 잘하네. 어, 잘하네. 그렇지. 진짜 모든 재료는 주 재료와 크기를 비슷하게 써는 거야.
어, 어. 비엔나 소세지랑?
어, 그 칼을 잡을 때는 이렇게 잡아.
응.
이렇게.
알았어, 알았어.
응.
아! 그,
쏙 집어넣어. 그렇지. 잘하네. 이제 반대로 돌려서, 어?
여보, 이제부터 금지요. 잘한다는 말 금지요.
Good job. 그렇지.
아, 이 층간소음, 이거, 어.
반달썰기라고 한번 이렇게 딱 잘라.
반으로?
가운데를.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너무 큰데? 애들 먹으려면 반 또 잘라야 되지 않아?
응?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거 잘하네.
<laughs> 아니, 자꾸, <laughs> 자꾸 이런 생각을 하는 내가 싫다.
그렇지.
아, 왜 이렇게 눈이 맵냐?
잘하?
저, 저 파가 엄청 맵네.
파 때문에 파.
아, 너무 맵.
그러면은 다음부터는 물안경을 끼고 하면 왜냐면은 어?
어.
냄비가 이런데 간 보고도 이렇게.
계란 거야, 이거?
아니야, 옷이 주름이야.
아니? 어, 깜짝.
된장은 밥숟가락으로 이렇게 한번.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어이구, 불을 잘못 켰네.
이거를 끓인 상태에서 된장을 넣는 게 아니라?
우려낼 때는 찬물에서부터
<laughs> 어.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이라는 느낌으로 그냥 부어. 저 카메라가 안 중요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지금 음식이 중요하지. 빨리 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게 살짝 입이 열어지지. 그럼 그 상태에서 야채를 싹 다 부어.
어? 지금, 지, 지금 넣으라고?
어, 지금 부어. 지금 빨리, 빨리, 지금 빨리 부어.
어. 어.
그렇지. 잘한다. 이제 얘를 찹을 밥숟가락으로 세 개 정도 넣어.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큰일 났 어.
꽂아.
지금 넣어?
어, 지금 넣어. 얼른, 얼른, 얼른.
아, 이거 뭐 이렇게 요리가 긴박하냐? 어.
소주를 살짝 넣어.
잠깐만, 뭔데?
굴소주 살짝.
뭐, 뭔데? 얼마나?
굴소주 한, 한 숟가락.
뭐, 살짝이 얼마나 하는데? <laughs> 뭐 이렇게 긴박해?
됐어.
어?
더.
어?
어, 그만큼.
어, 됐어, 됐어? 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이제 덮고듯이 얼른 봐. 너무 많이 익히면은 물 나와, 야채에서.
응, 어. 어.
그래서 그냥 살짝만 익히면 돼. 됐어.
자, 됐어?
어.
어떻게 해, 그럼?
간 봐야지. 먹어봐, 하나.
어?
맛있나? 맛있어? 무슨 맛이야?
어?
아무 맛도 안 나?
그냥 소세지에 그냥. 어, 근데 된장이 안 풀어졌어.
덩어리째 먹어도 돼.
아, 잠깐만. 한번 먹어볼게요.
어.
어, 짜! 어.
짜?
안 짜?
밥 반찬이 이 정도는 해야지. 뭔 소리야. 깜짝 놀랐네. 하나도 안 짜.
뭐 하는 거야?
음, 딱이야.
어. 어. 다, 다, 다 이래.
어, 다 넣어.
어, 어, 어.
응, 조심히 넣어야 돼.
아니, 그니까 아까, 아까 튀겨가지고.
그러니까 뭉개지지 않게 조심히.
아, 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laughs> 그 와중에 카메라, 카메라.
그 와중에 카메라 각을 잡고 있어. 빨리 닦아야지. 그리고 팽이버섯을 위에 올려.
어. 아니, 이거 위, 위, 위에, 위에. 이거. 아, 됐다, 됐다.
됐어. 끝.
끝이야?
된장국 끝. 어, 끝.
어.
쉽지? 그리고 얘도 소주 야채 마지막 하이라이트.
뭐?
이거 깨, 깨.
깨?
응.
얼마, 얼마, 얼만큼 뿌려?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 어, 됐어.
어, 됐어.
잘했다. 응.
왜 검은 깨야, 근데? 날파리 달라붙은 것 마냥 이게 뭐.
그래, 먹는 거 가지고.
응. 어, 미안해. 아!
그 앞치마를 안방 침대 옆에 놔둬.
아. 왜?
눈 뜨자마자 매. 어울려.
앞치마 찢어버린. 응. 음, 줄게, 줄게, 줄게. 가자. 하나 들고 와봐, 여보. 이거, 준서야. 이거 아빠가, 아빠가 한 거야. 준이야, 맛있어?
준이 맛이 어때? 뭐가 제일 맛있어, 준이야?
밥에서 뭐가 제일 맛있어?
여기서 제일 전부 다
전부 다 맛,
아, 전부 다 맛있어.
맛있대. 역시 우리 딸.
우와, 국물이 맛있어.
너 왜 맛있는지 알아? 아빠가 조개를 바락바락 잘 씻어가지고 국물이 맛있는 거야. 조개 국물이어서 맛있는 거야.
아. 아빠가 밥 해줬으면 좋겠다는 사람 손 들어. 엄마가 밥 해줬으면 좋겠다는 사람 손 들어. 일 대일? 아빠? 뭐야, 손 들어놓고 아빠가 뭐야? <laughs> 엄마가 더 맛있지 않아?
역시 내 딸.
엄마가 해준 게? 엄마가 해준 게?
먹고 맛이 없어.
누가 고르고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야. 여러분들, 술은 어떤 술이 제일 맛있는지 아세요? 몰래 몰래 먹는 술, 와이프 몰래 먹는 술이 제일 맛있어. 맥주 안주로 최고죠, 쏘야가. 아, 쏘야에다가 짠.
소세지, 소세지. 아, 근데 검은 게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이거 진짜. 뭐야, 이게. 아. 음. 한잔 하시죠. <laughs> 무슨 지가, 지가 무슨 아프리카 비제이야, 무슨, 무슨. 아. 와. 당근하고 소세지랑 같이. <laughs> 형님들, 형님들 한잔 하시죠. 잘이 맛있네. 맛있네. 아삭아삭, 아삭아삭하네, 아삭아삭. 여러분들도 쏘야 소세지 야채 볶음 하신 다음에 맥주 한잔 하세요. 아, 이게 인생이다. 이게, 이게 삶이다.